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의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민수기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온 회중에 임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 모세와 아론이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말씀입니다. 사실 온 회중이 얼마나 모세와 아론을 힘들게 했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 임박했으니 어쩌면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그들은 자신들을 힘들게 한 이들을 위해 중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러한 모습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이것은 예수님이 원수되었던 우리들을 대하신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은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그러니 모세와 아론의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화나게 하고 해코지하는 이들을 위해 어떻게 하고 있나요? 화나게 할 때 더 화나게 하고 해코지할 때 더 해코지하려 하지는 않나요? 그러한 모습은 이제 예수님으로 사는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악에 악으로 대응하면 물론 이 모습이 좋아 보일 것입니다. 속이 시원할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실패합니다. 그러나 다가오는 악에 선으로 대응하면 물론 어렵고 힘들고 답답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으셨음을 잊지 않고 우리에게 주어진 선한 모습 그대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성의 꿀보다 떴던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모세와 아론처럼 자신들을 거스르는 이들에 대해 맞대응하지 않고 중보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위해 맞대어 욕하지 않으신 예수님을 닮아 오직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 이렇게 살 때 힘들고 고통스러울지 몰라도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지진으로 인해 피해 피해를 입고 고통 중에 있는 저 땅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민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아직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을 붙들어 주셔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다가오는 악에 선으로 품어주심으로 승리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